안녕하세요. 네, 서초고 생명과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박선영입니다. 벌써 또 한 학기가 훌쩍 지나가고 있어요. 네, 그렇다는 건 그쵸. 생명과학의 꽃, 유전. 2학기 내내 우리 시험 범위에 포함될 유전 단원 대비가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마도 좀 유전이라고 말만 들어도 왠지 모를 좀 부담감이 느껴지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우리 학교 특성에 맞춰서 준비한다면 2학기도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서초고 요즘 어떻죠? 그쵸. 사실 작년과는 확연히 난이도가 좀 급상승하고 있고 또 인원수는 또 그 어느 때보다 적어서 올해 내신 경쟁 정말 치열합니다. 근데 이러한 흐름은 2학기 때도 계속될 거라 여름방학도 긴장 늦추지 말고 준비 잘 해둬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유전 특강 5회 수업으로 구성을 했고요. 이 수업은 여름방학 끝나고 바로 진행되는 내신 대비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시험 기간에는 사실 킬러 문항을 반복적으로 풀면서 체화를 시키는 과정이라면 이번 여름방학들은 이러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빌드업을 시키는 시기입니다. 그 빌드업의 시작은 유전의 표현 방식을 이해하는 건데요. 예를 들어 DNA 상대량이나 유전자 유무로 OX로 나타낸 자료들은 고등 유전에서만 나오는 독특한 유형이면서도 대부분의 문제에 이용되는 자료죠. 근데 이 자료 해석이 안 된다면 문제는 아예 풀 수가 없는 거죠. 따라서 저는 이번 유전 특강에서 이 자료를 분석하는 데 포커스를 맞춰서 꼭 출제될 문제를 유형별, 난이도별로 분류해서 반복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또한 유전이라는 단어는 수학처럼 좀 푸는 사람에 따라 풀이 방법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내신 대비 저와 할 거라면 이번 방학 때부터 함께 해야 시행착오 없이 내신 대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서초고를 잘 아는 저와 함께 서초고만을 위한 수업으로 이번 여름방학도 달려봅시다.